어떻게 됐어, 친구? 황금기 기술은 정말 놀랍단 말이야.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술이 사라졌나 몰라. 안 그래? 그런데 말이지. 우리가 이번에 이기려면 내 장치를 위해서 사바툰의 늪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줘야 할 것 같아. 적을 깨부수고 물건을 가져오는 게 네 특기잖아, 영웅. 그러니까 왕좌 세계로 가줘야겠어. 피라미드의 빠삭한 녀석을 끌어내려 목격자한테서 끊어냈지. 경멸자 놈들이 거기서 쓸만한 기술을 파헤치고 있는 중이야. 네가 할 일은 그걸 찾아 가져오면 돼. 그 뒤에 기술 어쩌고는 이 방랑자한테 맡기라고. 쉽지? 저기, 하나 더. 시부가 네 머릿속에서도 속삭이나? 나한텐 옛날에 영웅적 업적을 상기시키더라고. 암흑기로 머릿속을 채웠지. 너도 과거를 알잖아. 방아쇠를 당기고 죽고 그럴 필요 없었는데. 그런데 시부가 용서하겠다고 속삭이더군. 괜찮다는 듯이. 너 같은 학살자한테는 시부가 뭘 했는지 안 물을게. 예의가 아니니까. 썬더건은 힘들었을 거야. 오랜 시간 정신적으로 많이 압박받고 있잖아. 오해하지 마. 지금까지 잘 견디고 있다고 생각해. 괜찮다는 말은 싫어하는 것 같던데. 안 괜찮으니까. 추악해야 이길 수 있으니까. 기억을 품고 살아야 돼. 저편에서 또 만나자고. 이봐, 썬더건! 굴복자가 된 기분이 어때?
지금 뭐라고 하셨죠?
별명이 마음에 안 드나 봐.
굴복자 부츠를 입에 쑤셔 넣어줄 테니 스스로 질문에 답해보시죠.
그렇게 멋지게 위협하지 말라고, 누님. <laughs>
굴복자가 되는 기분이 어떤지 알고 싶다고 했나요? 힘을 얻기 위해 한 놈쯤 잡아먹어본 적이 없다니 놀랍군요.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하니 우습네. 안 먹었어. 맛도 안 봤다고. 진정해. 그냥 농담이었으니까. 친구끼리 묻는 건데 직접 받아들인 게 아니면 굴복자 물질을 살아있는 조직과 묶을 수 없지 않아? 어떻게 한 거지?
그건 저와 아으사만의 비밀입니다. 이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알려줄 수 있을지도 모르죠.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여전히 시부가 머릿속을 헤집고 있나 보지.
당신이 멍청한 질문을 해대서 그런 것도 있지만, 네, 계속 들려옵니다. 아으사가 대부분 차단해주긴 하지만요. 당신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진 모르겠지만 시부가 관찰하느라 정신이 없을 겁니다.
시부도 노력 중이겠지만 내 비밀은 나보다 더 내 기분을 망칠 수 있는 존재는 없다는 거야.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는 건 누님뿐이 아니라고. 나도 나를 지켜주는 월광이 있거든. 타이탄이 어둠에 갇혀있는 내내 누님과 고래 아가씨가 서로를 지켜준 건가?
내내까지는 아니지만 대부분 그랬죠. 제가 곤경에 빠졌을 때 찾아내고 도와줬습니다.
아무 대가도 없이 진짜 친구처럼 들리는걸. 이 거래로 그 친구가 얻는 게 뭘지 궁금했거든.
아으사는 삶을 얻었죠. 자신이 절대 맞서 싸울 수 없었던 상대와 맞설 수 있게 됐고요.
그건 강력한 대가군. 마음에 들어.
끔찍하고.
<laughs> 그렇지. 태양계 밖으로 나가봤나?
나갈 이유가 없었죠.
아, 딱히 추천하진 않아. 거기서 이것저것 본 게 있는데 안 좋았어. 상상보다 더 끔찍한 세계지. 빛을 억압하는 생물들. 내 동료들은 환영 인사가 아주 대단했었어. 생물들이 숨통을 조여 총을 쥔 손이 저리게 쏴댔지. 몇몇은 얼어 죽었어. 빛 없이 숨을 거뒀지. 다른 이들은 조용히 가지 못했어. 내가 처리했지. 얼마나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살려고 고스트를 개조해야 했지. 그 부품들은 난 그냥 해야 할 일을 했어. 그렇게 나왔지.
전장은 꽤 익숙하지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죠?
안 했어. 어떤 짐은 평생 지고 가야 하지. 하지만 결국 이 짐도 무감각해지더라고.
술은 고맙습니다.
응. 언제든 말만 해.
저주, 재앙, 일어날 수도 없고 절대로 일어나서도 안 되는 것. 무한의 거부, 도망치는 신, 배신, 그리고 탈출. 최후의 형체는 추구하는 것. 거의 됐습니다. 아우사와의 연결이 매우 선명합니다. 약간은 무섭기도 하지만 이상하게 편안하군요. 제가 없는 동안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마치 저만 빼고 우주가 바뀐 것 같아 적응하려고 애쓰고 있죠. 과거의 적이 아군이 되고 새로운 적은 우리에게 빛을 휘두르다니. 과거의 동맹과 아만다 같은 친구들. 가끔 생각합니다. 탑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고향에 돌아온 기분이 들까. 어쩌면 그냥 유령이나 밤을 헤매는 잊혀진 기억이 될지도요. 시부 아라스는 항상 저한테 속삭입니다. 저의 고향은 언제나 전장이었다. 그럴지도 모르죠. 지금까지 겪은 일을 계속해서 다시 겪는다는 건 적어도 익숙한 길일 겁니다. 맞서기보다 익숙한 지옥에 머무르는 거죠. 어느 쪽이든 임무가 우선입니다. 최후의 제가 어떻게 되든 반드시 끝을 보고 말 겁니다.
끊임없이 전진하는 시간의 행진은 그 나름의 반복되는 유머가 있지. 안 그런가?
어떤 면에선 그렇지. 오랫동안 박힌 관점은 추세가 꺾였다가 다시 올라오는 걸 보지 못하게 한다.
목격자가 그런 식으로 우릴 본다고 생각하나? 잠재력의 변화나 결핍으로?
자네 생각은 어떤가?
슬로는 오로지 임무에만 집중하지. 그래서 환기할 생각조차 못해. 그 끝은 마치 삶의 끝과 같지.
자네 지위가 다체 역할을 할 거야. 그녀가 임무에 표류한 것을 막을 수 있지. 내가 자네에게 해주려 한 것처럼.
그 방법에 꽤 자주 반발했던 기억이 나는군.
암흑기는 우리를 극단적으로 몰고 갔지. 자네의 통솔력은 내 것보다 정돈된 느낌이야.
내가 가르침을 받던 때가 그리 오래전은 아니지. 그때부터 우리는 어떤 책임이나 의무를 넘어선 신뢰를 쌓아왔다고 생각하네. 날 가르치면서 어떻게 우정을 쌓을 수 있었던 거지?
제대로 안 들었군, 자발라. 내가 한 게 아니야. 학생 노릇을 그만둔 건 너였다. 내가 준 가르침이라곤 살아남아야 한다는 것밖에 없었어. 그뿐이었다.
내가 모든 걸 할 수는 없다는 거군.
내 말은 내가 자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는 말이야. 우리의 우정은 내가 일군 게 아니니까. 강철 군주가 몰락했을 때, 붉은 군단이 여행자를 가뒀을 때, 피라미드가 우리의 하늘을 가렸을 때 내 마음은 열리지 않았다. 자네는 열 수 있었지. 스스론 부정하지만 다른 이들은 자네를 힘의 기둥으로 본다. 자네가 드리우는 응달로 이끌리지. 그저 거기 계속 서 있어주게.